우리는 새로운 것을 찾아 헤매지만 사실 가장 깊은 답은 아주 오래된 책 속에 있습니다. 수천 년 전에 쓰인 한 문장이 지금의 내 삶을 위로하고 방향을 제시해 줄 줄은 예전엔 몰랐습니다. 공자의 말처럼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기쁘지 아니한가. 이 간단한 문장 하나가 나의 나태한 하루를 다잡아주기도 하고 일상의 단조로움 속에 기쁨을 발견하게 해주기도 합니다. 장자의 말처럼 쓸모없음의 쓸모를 이해하게 되는 순간 나는 내 존재의 가치를 다른 눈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세상이 정한 기준이 아닌 내가 정의한 의미로 살아도 괜찮다고 말해주는 듯합니다. 플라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교육이란 단지 지식을 채우는 게 아니라 영혼 안의 불꽃을 일으키는 일이다. 그렇습니다. 고전은 단지 지식을 위한 책이 아닙니다. 우리 마음속에 작은 불씨 하나를 지펴주는 책입니다. 고전은 늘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나요? 당신은 누구이며 무엇을 소중히 여기고 있나요? 그리고 우리가 잊고 있던 어떤 감정, 어떤 가치들을 조용히 꺼내어 보여줍니다. 새로운 정보는 빠르게 사라지지만 고전에서 얻은 통찰은 삶에 오래 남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쩌면 조금은 낡아 보이는 책 한 권을 펼쳐보는 것도 삶을 다시 바라보는 좋은 시작일 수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고전과 어떤 문장에 위로받은 적 있나요?